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러리더컬러에서 진행되고 있는 우리가 빛의 속도로 그릴 수 없다면 일러스트 작가님들의 그룹전을 함께 보겠습니다. 후원은 윈저앤뉴턴하고 리퀴텍스에서 진행을 하네요. 이건 신한커머스 일 층 갤러리로 운영되고 있는 갤러리더컬러입니다. 어, 첫 번째는 김구구 작가님 일러스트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다행히 연휴 이제 시작되는 오늘 단축 근무에서 퇴근하시는 분들도 있고 빨리 이제 퇴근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행히 오늘은 현장에 지금 사람들이 많지 않으세요. 그래서 다행히 혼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솔그림, 실그림, 아 죄송합니다. 뭐 아기자기한 일러스트들도 있지만 뭐 재밌어요. 일단은 작품을 보는 재미가 있어서 어, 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구나. 그리고 젊고 이제, 어, 역량 있는 작가분들의 다양하고 생기 있는 작업들을 볼 수 있어서 재미있습니다. 어, 지루하지 않고요. 와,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실제 작업을 하실 때 쓰시던 것들, 그리고 이제 각각의 전시 일정에 대한, 어, 뭐 다양한 얘기들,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한, 어, 이런 얘기들이, 어, 전시 안에서 같이 작가별로 다 나눠 있어서, 어, 나눠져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어, 뭐 여러 좋은 전시들이 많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또 참여할 수 있겠지만 또 가까이에서 이렇게, 예, 회사들과 협업해서 진행하는 이런 그룹전은 특히나 어떤 재료를 중심으로 해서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서 내가 혹시 그 재료를 쓰고 있다면, 어, 더없이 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구나 하는 뭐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의미 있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간단히 안내해 드렸습니다.